반갑습니다, 여러분. 일일텐의 시간, 오늘은 요한 삼서입니다. 요한 삼서가 기록되던 시기는 에이디 구십 년대경으로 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복음을 가지고 세계를 다녔죠. 그들 가운데는 이른바 순회 전도자들, 순회 교사들도 있었습니다. 요한 이서에서는 사랑과 진리를 강조하면서 사랑으로 모든 사람들을 대해야 하지만 만약에 어떤 사람들이 진리를 왜곡하거나 진리를 거스리는 말을 전하려고 한다면 그런 사람들을 절대 집으로 들여서는 안 된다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삼 장에서는 그와 정반대의 이야기를 강조하고 있는데요. 삼 장의 내용을 함께 살펴볼까요? 세 명의 이름들이 나옵니다. 그 중에 한 명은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이고요. 또 한 명은 디오드레베이고 또 한 사람은 더메드리오입니다. 먼저 가이오에 대한 인사말로 시작합니다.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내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가이오는 요한이 참으로 기뻐하고 사랑하는 제자였습니다. 그리고 축복의 인사말을 하는데 이 말씀은 한국 성도들에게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 되었죠. 편지 인사말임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세 가지를 축복하고 있죠. 먼저 영혼이 잘 되는 것, 두 번째 범사가 잘 되는 것, 세 번째 건강한 삶을 사는 것. 전인적인 구원의 삶을 축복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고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축복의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는 여러분 모두도 먼저 영혼이 잘 되기를 원하고요. 범사가 형통하기를 원하며 영과 육이 강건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가이오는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찬 듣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언하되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없도다. 스승의 마음이겠죠. 자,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때로는 말씀과 나 자신이 서로 대척점을 이룰 때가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만 하는 순간. 그런데 그때에도 나의 욕심과 만족을 내려놓고 진리의 말씀이 원하는 것, 그 진리가 내게 인도하는 대로의 삶을 순종하면서 살았다는 뜻입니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포기하고 진리이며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삶을 살았던 사람, 그가 가이오였는데 더 많은 가이오들이 지금 이 시대에도 존재해야 하지 않을까요? 특별히 요한은 가이오가 나그네 된 자들을 잘 대접했다는 것에 대하여 칭찬합니다. 여기서의 나그네란 일반적인 여행객이라기보다는 순회 전도자들, 복음 들고 산을 넘고 강을 건너 수많은 사람들을 찾아갔던 전도자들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장에서는 거짓 교사들을 분별하여 집에 들이지 말라고 했지요. 그런데 만약에 어떤 전도자가 복음의 핵심을 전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널리 가르치는 자였다면 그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이오처럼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잘 영접, 환대하고 그가 하는 일을 축복하고 중보하며 같은 동역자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에서 하나님의 일을 신실하게 감당하는 사역자들을 축복하고 힘이 닿는 대로 도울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들의 사역의 현장 가운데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 의의 열매들이 많이 맺혀질 수 있도록 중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바울사역원을 위해서도 마찬가지이고요. 가이오와 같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정반대의 사람도 교회 공동체 안에 있다는 것을 본문을 통하여 알 수가 있는데요. 그 사람의 이름은 바로 디오드레베입니다. 그는 어떠한 사람이었을까요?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옵지 못하였느니라. 디오드레베는 진리 안에서 행하는 자가 아니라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자였습니다. 진리는 도구요 방편에 지나지 않았고 자기의 유익과 만족을 추구하는 사역을 했다는 거죠.
그들의 마음에 들지 아니하면 비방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선동했습니다. 그래서 복음의 길을 가로막는 장애물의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 사람이 없어야 하겠죠. 하나님은 이들의 악행을 기억하시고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또 한 명의 이름은 더메드리오입니다. 성경에는 사도행전 십구 장에 더메드리오라고 하는 이름이 나옵니다. 바울의 삼 차 전도여행 에베소에 있을 때 등장한 이름이죠. 그 사람과 동일 인물인지 아니면 다른 인물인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의 사건은 에이디 오십오 년에서 칠 년경의 일이고요. 요한 삼서가 기록된 시기는 에이디 구십 년대이기 때문입니다. 어찌되었던 본장에 등장하는 더메드리오는 사람들에게 진리의 말씀에 의해 그리고 요한에 의해 인정받는 사람이었습니다. 복음이 전파되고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는 데 있어서 선한 역할을 했던 인물로 추측이 됩니다. 가이오와 디오드레베와 더메드리오, 어떤 유형의 사람이십니까? 그리고 어떤 유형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하고 노력해야 할까요? 답은 분명하겠죠? 요한은 편지 말미에서 그의 제자들 또는 공동체 식구들을 보고 싶어하는 마음을 숨기지 않습니다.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으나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어쩔 수 없어서 먹과 붓으로 편지, 서신을 주고받을 수밖에 없지만 궁극적으로는 대면하여 보기를 원한다. 함께 먹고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이야기하기를 원한다는 요한의 마음. 이것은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갖는 마음이기도 합니다. 지금은 기도로, 찬양과 예배로 마치 온라인으로 대화하는 것 같은 관계이지만 그날이 오면 우리의 영과 육이 그분과 대면하여 만날 수 있고 우리가 그분 안에, 그분이 우리 안에 거하는 참된 하나됨, 그 신비를 경험하는 날이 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계시록을 공부하면서도 그런 꿈과 비전으로 가슴이 뜨겁지 않았었습니까? 저의 마음속에는 영상을 시청하는 여러분들도 대면하여 볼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소망하는 마음이 있답니다. 지금은 각자의 자리에서 진리의 말씀을 좇아 열심히 살아가십시다.
그리고 언젠가 하나님이 허락하실 때에 함께 만나 밥을 먹으며 대화하며 웃으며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간증하는 그날이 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도, 우리의 육신도, 우리의 삶도 건강하고 형통하고 잘 되기를 원합니다. 가이오처럼 사람들에게도 인정받고 선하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대면하여 만날 수 있는 날을 소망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식구들끼리 한자리에 모여 함께 떡을 떼며 함께 예배하는 그날도 소망합니다. 주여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